안녕하세요. 공장 토지 전문 박삼진 공인중개사무소입니다. 오늘은 화성시 서신면 용두리 건축면적 각각 구십 평, 육십 평 두 동의 호이스트 이 점 팔 톤 이 기와 서신면 행정복지센터 근처에 있는 튼튼하게 잘 건축된 계획관리 이종근생 제조업소를 소개시켜드리겠습니다. 노란색 경계 라인으로 대략적으로 표시한 영상과 전체를 노란색으로 표시한 부분이 지적상 실제 경계입니다. 건 정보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. 위치는 화성시 서신면 용두리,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, 지목은 공장용지, 면적은 천삼백삼십오 제곱미터 약 사백사 평, 특징으로 화성시 서신면 용두리 공장매매, 서신면 행정복지센터 근처, 궁평항 오 분, 공장바닥 공구리 일 점 삼 미터, 호이스트 이 점 팔 톤 이 기, 전기 구십 킬로와트, 사백사 평, 건축 구십 평, 육십 평, 매매가는 십억 일천만 원, 평당 이백사십만 원입니다. 본 화성시 서신면 용두리 공장 매물은 잔디길 폭 육 미터 도로에 접해 있으며 서신면 행정복지센터 육백 미터, 에코팜랜드 이 점 이 킬로미터, 장외산업단지 이 점 삼 킬로미터, 전곡해양산업단지 삼 점 육 킬로미터, 백미항 삼 점 오 킬로미터, 아나바이오밸리 사 점 이 킬로미터, 궁평항 오 점 오 킬로미터 등 관광 산업 측면에서 좋은 위치를 점하고 있습니다. 매물 위치와 실내외 사진 첨부합니다.
화성시 서신면 용두리 공장 매물의 특징은 이공사공 화성도시기본계획인 서생활권 서신면이란 캐치프레이즈로 서해안 경관도로, 우정읍, 서신면, 송산면으로 연결된 도로가 이천이십오 년 오월에 완공될 예정입니다. 제가 실제로 송산면에서 궁평항 관광도로를 통과하여 궁평항 화성방조제, 궁평항로를 거쳐 우정읍까지 차로 이동했는데 교통이 편리하고 앞으로의 발전 가능성이 클 것으로 판단됩니다. 또한 서해안 해양 레저 관광 거점 조성이 활발하게 진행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송산 마도 아이씨까지 육 킬로미터로 차량으로 십삼 분 거리로 서울, 수원, 안산까지 한 시간 내외의 거리입니다. 또한 멀지 않은 곳에 서신면 행정복지센터, 서신농협 하나로마트, 은행, 병원 등 행정편의시설 이용이 편리합니다. 세부적으로 보면 매도자가 직접 사용하려고 공장에 공을 많이 들였는데 대표적으로 공장 바닥 공구리 두께도 일 점 삼 미터로 시공했으며 에이치빔도 중국산이 아닌 국산의 적정 규격보다 두꺼운 것을 사용해 건축했다고 합니다. 그만큼 공장이 튼튼하다고 자랑하셨습니다. 공장 건축 면적이 구십 평, 육십 평 두 동 합이 백오십 평을 평당 이백사십만 원대로 준신축급 공장을 매수하려면 쉽지 않습니다. 기회가 될 때 매수하시길 바랍니다. 더군다나 이 년 전에 십사억 오천의 공장 매도를 요청했는데 거절했다고 지금 현 시점에 십억 일천에 매도하는 것은 본인이 급매로 매도하신다고 아쉬워하셨습니다. 공장 중개 대상물 표시사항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. 대지 면적은 천삼백삼십오 제곱미터 약 사백사 평, 공장 연면적 사백구십오 제곱미터 백오십 평, 즉 구십 평, 육십 평 두 동, 사용 승인은 이천십칠 년 시월 이십일, 주용도는 이종 근생 제조업소, 특징으로 호이스트 이 점 팔 톤 두 기, 전기 구십 킬로와트, 상수도, 매매 금액은 십억 일천만 원, 평당 이백사십칠만 원, 전기는 구십 킬로와트입니다. 공장 투자의 본질은 토지 투자로서 일 가구 이 주택 등의 주택의 제한사항과 무관한 아주 유망한 투자입니다. 이 귀한 매물에 관심 있는 분들은 박삼진 공인중개사무소를 찾아주시면 드론 촬영 영상 및 현장 임장과 함께 성실한 브리핑을 해드릴 것을 약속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